추지윤의 드리오. 안녕하세요, 지윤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오늘은 제 드리오 두 번째 컨텐츠입니다. 저번 드리오 에피소드 원 여러분들 소원 읽어드렸던 그 콘텐츠를 제 생각보다 좋아해 주셔서 용기를 얻고 두 번째 콘텐츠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해요. 오늘의 주제는 이제 살면서 어이가 없네 했던 일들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사연부터 읽어볼게요. 온갖 달달한 말만 해주며 다정하게 대해줬던 나밖에 없다던 썸 타던 남자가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관심을 표하며 등장한 예전 내 친구. 아마 그와 나의 관계를 몰랐을 거예요. 둘이 연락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불안해진 저는 그에게 그 친구와 친해졌냐? 라고 물어봤지만 그는 나에게 아니다, 어색하다 라고 말해줬어요. 그리고 며칠 후 다른 친구에게 그 여자가 남자에게 고백해서 둘이 사귄다고 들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눈물이 나왔어요. 왜 얘기를 안 했냐 물어보니 그냥 미안하다고 하는 그. 그렇게 끝난 줄만 알았던 그의 달달한 연락은 다른 아이와 사귀면서도 계속 보내더라고요. <laughs> 그런 남자가 저에게 첫사랑이었어요. 이 어이없는 사랑. 아, 정말. 어장관리를 한 거겠죠? 어, 근데 이게 첫사랑인 게 너무 억울하다. 그쵸? 에휴, 둘이 얼마 못 갔을 거예요. 음, 그런 관계는 깊지 않아요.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차라리 잘 됐어요. 그런 남자를 이렇게 걸렀잖아요. 걸렀어. 우리가 거른 거예요. 아시겠죠? 이번 거는 좀 아주 짧은 사연인데요. 친구가 왜 마팔 안 해주냐고 뭐라고 할 때. 어, 인스타 마팔이요? 어, 근데 이 팔로우, 팔로워? 뭐죠? 팔로잉, 팔로잉. 본인이 이제 팔로잉 하는 그 숫자를 신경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사연자분이 그래서 마팔을 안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친구의 피드에 관심이 없어서 마팔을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건 본인의 자유 아닌가요? 뭐 내가 궁금한 사람만 마팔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뭐 연예인만 팔로우하고 싶을 때도 있고, 그쵸? 뭐 그냥 내 자유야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그거 때문에 막 뭐라고 하고 이해 못 해주고 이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 요즘 코 시국이다 보니 알바를 구하는 게 힘든 와중에 카페 알바를 구하게 돼서 최근에 알바를 가게 됐고 계약서를 작성하게 됐는데 사장님이 근로계약서를 가져가시면서 이런 거 집에 가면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제가 보관하고 있을게요. 눈웃음 라고 하시길래 알바를 해본 게 두 번째이기도 했었고 같이 뽑히신 알바생분도 어린 분이어서 법에 대해 모르는 저희는 알았다 하고 넘어갔었고 사장님은 계약서를 넣은 장부를 덮으시면서 음, 사진 안 찍어도 괜찮죠? 라고 하시길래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이렇게 그냥 넘어갔었습니다. 헉, 안 찍어도 괜찮죠? 이건 너무 양아치인데요? 근데 이제 저희를 주방으로 안내해 주시면서 사장님이 저희 직원들은 처음 시작할 때 수습 기간에는 최저의 팔십 퍼센트만 지급받았었어요. 근데 땡땡씨하고 땡땡씨, 그러니까 새로 뽑힌 알바생분들이 팔십 퍼센트만 지급받지 않으면 억울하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억울하다는 거죠. 수습 기간에는 최저의 팔십 퍼센트만 지급할게요. 이러셔서 알바 첫날에 아니요, 전 최저 확실히 다 받을 건데요 라고 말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그냥 넘어가게 됐습니다. 결국 오 일째가 되는 날에 그만두면서 수습기간 최저에 대해 좀 알아보니 수습기간에 최저의 팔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건 불법이고 고소 또한 가능하다는 말과 함께 계약서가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읽으면서 하, 카페 사장님이 계약서 작성하면서 사진도 못 찍게 하고 원본 또한 가정, 가져간 게 생각났습니다. 이거 진짜 사장님이 노린 거네요. 여기까지 생각하다 보니 사장님의 계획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 그만두는 날에 근무복이랑 레시피 드리면서 저 계약서 받고 싶어요 얘기했더니 제가 찍으라고 할 때는 안 찍으시더니 왜 가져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라는 말을 했대요, 사장님이. 일단 첫 번째, 사장님이 진짜 의도를 갖고 알바생들 좀 절, 좀 어린 알바생들을 악용한 거다. 어. 두 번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직원들도 팔십 퍼센트만 받았으니까 우리 알바생들도 팔십 퍼센트만 줘야겠다. 법도 모르고. 뭐 이 둘 중 하나일 텐데 저는 전자에 가깝다고 보고요. 좋게 좋게 생각해서 후자라고 생각을 해도 그냥 너무 안 찍어도 괜찮죠? 뭐 지급할게요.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별로다. 뭐 여기서 알바생들이 당연히 뭐 아니요, 저는 다 받아야 됩니다 라고 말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권력관계잖아요. 수직관계고 어떻게 그렇게 반박을 합니까? 나빴어요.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이없는 친구를 제보하려고 합니다. 친구가 외국에서 교환학생을 갔다가 돌아와서 한번 보기로 해서 밥을 먹기로 약속을 잡았었습니다. 잠깐 어디 좀 들렸다고 온다고 해서 벤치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만 늦는다던 친구는 저를 벤치에 앉혀둔 채로 한 시간 반이 훌쩍 넘은 후에야 등장하더군요. 몹시 어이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요즘은 안 늦고 다니겠죠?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거 제 얘기예요. <laughs> 제가 그 나쁜 친구입니다. 뭐냐면 제가 미국 교환학생을 갔다가 이제 처음으로 아나운서 그 아카데미 상담을 받는 날이었는데 친구가 같이 저녁을 먹재요. 그래서 음 알았어, 나 네 시에 상담인가 다섯 시에 상담이니까 아무리 길어봤자 한 시간이면 끝날 거다. 그래서 여섯 시쯤에 만나자라고 했어요. 근데 상담을 갔는데 제가 다니는 학원 원장님이 상담을 좀 길게 하시는 편이더라고요. 그걸 몰랐죠. 한, 진짜 아무리 길어봤자 한 시간이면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한 시간 반, 두 시간, 두 시간 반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반 좀 넘어서는 제가 원장님한테 살짝씩 눈치를 드렸어요. <laughs> 가야 된다는 눈치를 약간 시계 보고 약간 핸드폰 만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왜냐면 말을 끊을 순 없으니까. 그랬더니 원장님께서 아, 가야 되냐. 그래서 아, 네, 지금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냐, 미안하다라고 하면서 보내주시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밖에 네, 벤치에서 한 시간 넘게 기다리게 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미안. 미안, 미안, 미안마. 죄송해요. 전 신촌역 근처에서 도를 아십니까 하시는 분들이랑 세 시간 동안 카페에서 대화했어요. 절대 현혹당해서 그런 건 아니고 처음에는 치즈케이크 집이 어디냐길래 신촌에 안 살아서 모른다고 하니 그때부터 어디 사냐, 학생이냐 등등 물어보더라고요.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이신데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셨어요. 사람과 대화하면서 수행 중이라고 잠시 이야기 나눌 수 있냐고 해서 얼떨결에 들어갔죠. 하지만 전 기독교인입니다. 두 분은 계속 성경을 왜곡해가면서 하나님 위에 한 분이 더 계시다며 매우 허술해 보이는 말들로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크크. 그래서 전 기독교를 전파하고 왔습니다. 성경 하나하나 말해드리면서 잘못 알고 계신 뜻은 고쳐드리면서요. 크크크. 마지막엔 제가 두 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후에 떠났습니다. 세 시간가량 대화했는데 처음엔 황당 그 자체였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사이비에 빠져 이십 대를 낭비하고 계신 분들이 안타깝더라고요. 때는 바야흐로 이것도 일 학년 때인데 어떤 제가 활동을 하게 됐어요. 일 학년 때 대외 활동 같은 거. 거기서 만난 언니랑 언니 한 명이랑 친해져서 이제 뭐 카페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랬어요. 그때까지는 진짜 너무 그냥 평범한 한 세네 번 정도 이런 사적인 만남을 갖고 나서 그 신촌의 클로리스라고 좀 어둑어둑하고 이제 소파 있고 엄청 편안한 분위기의 밀크티를 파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수다를 떨고 있는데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갑자기 종교 얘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영적으로 지금 은혜를 받고 있고 너무 감사하고 뭐 예수님 어쩌고 저쩌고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기 고백? <laughs> 자기 고백을 너무 열심히 하시다 보니 본인이 믿고 있는 교리에 대해서 저한테 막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면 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 땅에 있다. 곧 재림을 하시는데 그냥 재림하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의 형태로 재림을 할 거다. 근데 그게 바로 우리 교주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교주가 여러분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제이엠에스라고 여성 신도들 약간 성 관련 문제로 복역하시, 복역하고 얼마 전에 출소했을 거예요. 그분의 교리였던 거예요. 나중에 알, 알고 봤더니. 저는 그 뒤로 연락을 끊고 잘 지내긴 했지만 계속 만났다면 좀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길거리에서 만났는데 종교 얘기를 한다. 나랑 잘 모르는데 종교 얘기를 한다. 무조건 차단하세요. 네. 다음 사연으로 넘어갈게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제가 반장이었는데 선생님께서 결혼하시고 신혼여행을 가셨다가 쓰러지셔서 어머, 담임 선생님이 안 계신 채로 제가 반을 이끌어야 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요? 그래서 평소 하던 것처럼 반 친구들에게 떠드는 사람 이름을 칠판에 적겠다고 교탁에 나와 있었어요. 그쵸, 이런 거 많이 했죠. 그런데 남자애들 무리가 있었는데 당시에 제가 체구도 작았어서 걔네한텐 포스가 없어 보였는지 제 말을 가뿐히 무시하고 떠들길래 칠판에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이름 적었다고 쌩 난리를 피우면서 저를 경찰에 신고하겠다는 거예요. 처음엔 안 믿고 경찰 아저씨는 그렇게 안 한가해 이러면서 이름을 적었어요. <laughs> 잘하셨네요. 그랬더니 정말 경찰에 전화를 했습니다. 어린 나이였어서 경찰에 신고를 한다고 하니 저도 겁을 먹어서 너네가 뭔데 날 신고하냐고 반장의 고충을 아냐면서 엉엉 울었어요. <laughs> 결국 부담임 선생님께서 남자애들을 크게 혼내시고 이후에 벌을 많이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십 년도 넘은 일이지만 담임 선생님이 병원에서 소식을 듣고 너무 놀라시면서 제게 미안하다고 써주셨던 편지가 아직도 집에 있어요. 크크. 어, 경찰에 전화를 아주 당찬 초등학교 이 학년 남자 학생들이었네요. 저도 반장도 몇 번 하고 저는 보통 부반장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반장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반장의 고충이 <laughs> 너무 클 것 같고 그냥 약간의 직책은 있지만, 어, 그 정도의 책임은 안 져도 되는 <laughs> 부반장의 자리를 항상 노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담임 선생님도 진짜 병원에서 놀라셨겠어요. 학생들이 자기네 반에서 경찰에 신고했다 하니까. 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는데요. 재밌는 사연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재밌게 풀어보려고 했는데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컨텐츠도 준비해 볼 테니까 제가 주제 올리면 사연 많이 남, 많이 남겨주시고요. 사실 한 분만 남겨주셔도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이야기 풀어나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야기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